도시락 4권의 마지막 통통통통을 우리 가온이가 연주해 보겠습니다. 준비됐죠?
예, 없어.
시작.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넷, 넷. 하나. 쭉쭉 가세요. 하나, 둘, 셋. 같이 시작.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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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오른손만 덜보 영감님 같이 스타카토. 동, 동, 동. 헉부리. 오른손만 영감님. 자, 가볍게 튕겨야지. 3번으로 동,
3분.
동, 동, 동. 오른손만 고추부 영감님. 자, 좋아요. 그 다음 손 잡고 동, 동, 동. 안경,
4.
안경 영감님. 자, 1번으로 잡아야 솔을. 그렇죠. 잘 잡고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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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손을 위. 자, 손 같이 솔 잡아놓죠. 잘. 시작. 팔랑팔 팔랑팔랑 내려 랑 올라가야죠. 손을. 네.